입시코칭 나만 따라와. 매주 금요일 이 시간은 입시코칭 나만 따라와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조금 특별한 시간으로 꾸며드리고 있는데요. 수시 입시가 서서히 다가오는 시점에서 어떻게 하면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대비할 수 있을지 귀한 분 모시고 알아보고 있습니다. 전 서울대 입학사정관이셨던 진동섭 한국진로진학정보원 이사와 함께 학생부 종합전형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이어서 또 나온 진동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방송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수시를 준비하는데 학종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반응해 주셨고요. 오늘도 기다려진다라고 하시는데 이런 얘기 들으시면 어떠신가요?
어, 많은 분들이 뭐 실상을 알아서 그 자녀 교육에 도움을 받는다. 그러니까 보람 있죠. 네, 여러 가지로 고마운 일입니다.
아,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정보 주시니까. 어, 우리 교육과정이 오랜 시간에 걸쳐 변화를 겪고 있는데 어찌 보면은 가장 극적인 변화를 겪은 시점, 변화되는 그 중심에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더 생생하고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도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수시를 준비할 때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에서 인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 전공 적합성을 하나하나 짚어주셨는데요. 전공 적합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네, 전공 적합성을 대학에서 안내한 자료를 보면 좀 자세히 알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금년도에 동국대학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북이라는 걸 냈어요.
네.
근데 이제 영역별로 배점을 줬더라고요.
음.
보면 학교생활 충실도와 인성 이렇게 나눠서 인성은 이십 점을 줬어요. 백 점 중에.
인성은 이십 점, 백 점에서.
예, 그러니까 인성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평가하기가 쉽지가 않고, 뭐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는 모든 학생들은 다 착해요.
음.
어, 생활기록부에도 착하고, 네.
서류만 보면은 네, 다 착하다고 적혀 있어요.
아, 진짜 착해요.
<laughs> 그렇죠. 착하니까 착하다라고 적혀 있는 거겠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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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학교생활 충실도에서 이제 지원 동기가 십 점.
음.
너 왜 지원했니? 그러면 사실 지원 동기라는 게 학생들이 좋아하긴 하지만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평가가 잘 안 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진로 사항들이 있는데 그, 내가 원하는 게 써 있어요. 그럼 이제 뭐 일 학년 때는 의사, 이 학년 때는 컴퓨터 공학자, 삼 학년 때는 뭐 수학 선생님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네, 달라질 수 있죠.
그 애들은 자고 나면 꿈이 바뀌죠.
그렇죠.
안 바뀌면, 안 바뀌면 살아있는, 자라나는 그 사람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지원 동기는 이 학생이 이걸 지원했는데 최종적으로 결정할 때 여기를 잘 알고 있나.
어.
예컨대 건설환경부, 아, 저, 건설환경공학부를 지원한 학생이 아, 거기 가면 대기오염을 다루는 거구나 이렇게 쏘면 안 되거든요.
환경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거기는 사실 역, 역학을 해야 되고 옛날 말로 하면은 거의 그 토목과죠, 토목.
네. 실제는 뭔가요? 아, 토목이요?
예.
뭐 건설하고 다리 건설하고 네.
예, 예, 예. 뭐 굴도 뚫어야 되고, 예, 예, 예.
댐 건설하고 어, 굴도 뚫어요.
근데 뭐 수, 수질오염이나 대기오염인 줄 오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거를 잘 알아.
아. 네.
뭐 그런 정도에다가 십 점 준다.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자기주도 학습 능력, 이건 뭐 대학생에겐 무조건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왜 고등학교보다 대학교는 수업을 적게 해요?
음.
이렇게 물어보죠.
음.
왜 적게 하냐면 혼자 공부해야 되니까. 어? 시간이 있어야지 혼자 공부하지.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당장 고등학생들이 가장 적응이 안 되는 게 갑자기 수업이 확 줄었다는 게 적응이 안 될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뭐 요즘에는 학생들도 뭐 자기주도적으로 많이 공부를 합니다만, 어쨌든.
<laughs> 음. 음.
근데 거기에다가 그러니까 배점이 이십오 점으로 높은데 더 높은 게 뭐냐면 전공 적합성이에요.
이십오 점. 어, 몇 점이죠?
자그마치 사십오 점.
<gasps> 와, 거의 절반 가까이네요, 배점이.
예, 예. 전공 수학 능력, 전공 관심도 및 학습 경험 이래가지고 사십오 점 배점을 했어요.
음. 음.
그만큼 전공 적합성이 중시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어, 전공 적합성을 특히 더 중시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죠.
음, 뭐 전공 적합성을 중시하는 이유가 이제 하나는요, 아이가 자기가 정-, 전공할 것을 모르고 오면 다니다가 그만둘 수도 있어요.
어, 막상 다녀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달라 하고 그만둘 수 있는.
그렇죠. 어떤 학생이 의대를 갔는데 어, 그 인체를 다루는 것 해부하고 뭐 이런 시-, 장면에서 갑자기 그 정신줄을 놓게 됐다.
네. <gasps> 너무 놀라서.
아, 내가, 예, 내가 이거 세-, 생명체를 해부하는 건 줄 몰랐다.
네.
이런 학생도 있고요.
아, 네.
근데 아까 뭐 건설환경공학부 마찬가지고, 저는 작가가 되기 위해서 국문과를 갔어요. 그런데 국문과는 작가가 되는 걸 가르치는 데가 아니고 문예창작과에서 가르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전공 적합성이 있는 학생을 뽑겠다.
음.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이제 한 가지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그 전공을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부를 해가지고 와야 되는데, 그런데 이 공부라는 게 그 이공계나 의학학계는 좀 연결고리가 강해요. 그러니까 과학을 어디까지 해와야 되는 게 있어요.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공대 가려면 물리를 꼭 해야 된다. 그런데 화생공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화학생명, 예, 공학부.
공학. 음. 음.
화생공에 오려면 애들은 화학하고 생명공학을 하면 되는 줄 알아요. 고등학교 때.
네.
이게 공대거든요.
네.
중요한 게 물리예요.
아.
그러니까 물화가 중요하고 생이 그 다음 중요한데 학생들이 그걸 모르고 공부를 안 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러면 대학 와서 엄청 고생하거든요.
음. 어, 과 이름만 봤을 때는 어, 물리는 안 해도 되나 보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군요.
예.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진로 지도를 하고 혹은 대학 홈페이지를 찾아보면서 스스로 좀 찾아봐라.
아.
이과가 그걸 요구하는지 봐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그 이공계나 의학학계는 연결고리가 강해요.
음. 와. 강하고. 음.
근데 경제를 안 배운다고 해서 경제과 가서 공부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어, 그럼 경쟁고리가 좀 약한 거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럼 경제과 가려면 뭘 잘해야 되냐?
음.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수학.
아, 수학.
그죠? 경제 수학을 해야 된다.
네. 아우, 굉장히 또 어려운 수학이 많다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지난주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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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전공에 따라서 고교 대학 연결고리가 강한 과가 있고 조금은 약한 과가 있고, 그렇다면은 공대나 자연대와 같이 수학, 과학이 전공 적합성인 대학에 가려면은 고등학교를 선택할 때 과학고가 당연히 유리하겠네요.
음, 뭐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요.
네.
그 대학에 가서 배우는 건 일반 고등학교에서 배운 데 다음부터 배워요.
음.
과학고등학교는 대학에 가서 배우는 것들의 일부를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과학고등학교 가면 이제 고급 과학을 배우고 고급 수학을 배우고 어, 그다음 과학 실험도 배우고 뭐 그래요. 근데 일반고는 거기까지는 안 가고 이제 과학 이 수준까지 배우죠.
그렇죠. 음.
대학 가면 고급 수준부터 다시 배워요. 그러니까 미리 배운 학생과 안 배운 학생이 있는데 뭐 미리 좀 배워왔다고 그래서 더 잘할 게 뭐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음. 어.
또 한 가지는 수학, 과학을 깊이 있게 많이 배우는 바람에 영어, 국어, 사회 시간이 적어요.
아, 상대적으로 적다. 음.
네, 그러니까 어, 학생이 수학과 공부하느라 영어 공부를 못했어요. 그렇게 되면 대학에 와서 다른 학생들이 전공 공부할 때 이 학생은 영어 단어를 외우죠.
음. 아, 과학고 출신들은 또 영어 단어를 이제 뒤늦게 외워야 되는군요.
물론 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 유형별로 나눠가지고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고요.
어.
이제 그 학생이 과학고를 나왔는데 영어도 좀 하고 그리고 자존감을 잃지 않았느냐.
음.
근데 과학고 공부 잘하는 애들끼리 가가지고 쟤는 과학을 진짜 엄청 잘하는데 나는 잘 못해.
아.
성적이 안 나와. 그러면 자존감이 떨어져요.
아, 그렇죠. 예.
예, 자존감이 떨어지면 사실 자존감을 가지고 있는 일반고 학생에 비해서 대학 가서 생활하는데 이렇게 썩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자존감을 잃지 않고 영어도 좀 하는 그리고 수학과를 깊이 있게 하는 학생 그런 매력이 있는데 그러나 모든 과학고 학생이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어, 근데 고등학교 때 과학고 학생이어도 영어도 잘하고 국어도 잘할 수 있잖아요.
문제가 뭐냐면요. 예전에는 교육과정 안에서 어, 어떤 것들을 그러니까 과-, 교과 시간에 안 배워도 방과학교나 아니면 그 밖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네. 음.
뭐 이천십이 년, 십삼 년만 해도 내가 뭐 토플, 토익 시험을 봤어요. 토플 점수가 몇 점이야. 이런 영어 잘하는 거죠.
그렇죠. 높은 점수가 나오면은.
예, 뭐 토플 점수 아이비티 뭐 백십팔 점 맞았어요.
네.
뭐 이렇게 하면 엄청 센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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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방과학교도 기록이 안 돼 있고, 그러면 얘가 영어를 잘했다는 건 그 조금밖에 없는 영어 시간에 아주 잘한 기록밖에 없는 거거든요.
아. 네. 음.
어, 그러니까 학교생활기록부로 평가하는 전형이 학교생활기록부 안에 있는 것을 중심으로 평가하다 보니까 예전과는 상당히 다르다. 그래서 외고를 나왔어요. 그러면, 어, 경영 경제 쪽으로 지원하기가 힘든 게 어려운 수학을 안 했잖아요.
아, 네.
예, 그런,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자기가 고등학교 때 특목고를 나오면 그 안에서 잘한 학생들이 갈 수 있는 길이 좀 제한이 되는 거죠.
음. 어, 그러면은 과학고를 나왔다고 하더라도, 뭐 영재학교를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떤 학생들은 뭐 소수겠지만 일반고를 간 학생들을 더 부러워할 수도 있겠네요. 어떤 면에서는?
음, 뭐 어떤 학생들은 일반고로 가서 뭐 더 잘 됐다 그런 학생도 있어요.
음.
제 이제 후배 중에 아들이 영재학교 다니는 후배가 있는데, 아, 우리 애 가서 고생하고 마음고생하는 거 보니까 일반고 보냈으면은 진짜 잘했을 텐데 괜히 보냈나 봐요.
네. 어, 예, 그런 부모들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이런 학생, 예, 있기는 해요.
예.
예, 예.
음, 그쵸? <laughs> 있긴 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또 거기서만의 어떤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
예, 예.
아, 그럼 먼저 이야기 더 이어가기 전에 추천곡 한 곡 듣고 이어갈까요?
뭐 지난주에는 좀 조용한 노래로 들려드렸는데 이번 주는 좀 밝고 시-, 조금 시끄러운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어떤 곡인가요?
예. 헬리 베라폰테의 마틸다 실향공원 곡이 있는데 오늘 나가는 건 그냥 실향공원 곡은 아닐 것 같고, 어, 예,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네. 해리 벨라폰테의 마틸다 듣고 오죠. 진동섭 이사님의 오늘 첫 번째 추천곡 해리 벨라폰테의 마틸다였습니다. 굉장히 흥겹고 계속 뭐 돈을 가져갔다라고 <laughs> 재미있는 가사의 곡인데 이 노래는 언제 들으셨던 노래인가요?
뭐 옛날 거죠. 예, 저 칠십 년대 말에 다방에서 많이 틀어주던 <laughs> 다방이라고 아시나요?
<laughs> 다방에. 아, 네, 압니다. 아, 거기서 흘러나왔던 곡을 <laughs> 좋으셨나 봐요. 오늘 또 이렇게 추천곡으로 가지고 오셨는데 재밌게 잘 들어봤습니다. 어, 고등학교에서 과목을 선택할 때 고교대학 연결고리를 생각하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데 그렇게 학종에서 교과 중심으로 평가를 하면은 교과 전형과는 또 무엇이 다른지 의문이 드는데요.
아, 근데 교과 전형은, 교과 전형은 이제 두 가지 면에서 얘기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교과 전형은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가는 의미가 없고, 그러니까 점수가 좋으면 되는 전형이죠.
음. 아.
종합 전형은 전공 적합성과 연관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교과 전형은 기계적이에요.
네.
컴퓨터가 알아서 금방 평가를 하죠. 그러니까 이 점 영일과 이 점 영이가 있다.
아, 그냥 숫자만 보니까. 음.
그래 이 점 영일이 붙고 영이는 떨어지는, 예, 그런 전형인데, 그런데 종합 전형은 이 점 영일과 삼 점 영일이 있어요.
이는 떨어지고. 음.
누가 더 우수할까요를 모르는 전형이죠.
어, 어떻게 이렇게 이제 구분, 비교를 하는 거죠? 이 점 영일과 삼 점 영일.
그 이 점 영, 삼 점 영 뭐 이런 것이 일 등급부터 구 등급까지 나오는 숫자 얘기거든요. 일부터 구가, 구까지 있는데 이제 일 등급은 사 퍼센트, 누적비가 이 등급은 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한 명인데요.
음. 아.
그런데 같이 수강하는 인원이 많을수록 더 등급 따기가 쉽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 학교가 백 명짜리 학교인데 공부를 잘하는 열다섯 명만 듣는 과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열다섯 명이 들으면 일 등급 한 명, 열 명이 들었어요.
음.
일 등급 없어요, 아예.
그러네요.
예, 그냥 오 등급도 다 잘해요.
<gasps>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예, 그러니까 교과 전형으로는 평가할 수 없는 학생의 욕망, 공부하고 싶은 마음, 실력 이런 걸 평가하는 거죠.
예. 어. 음.
그러니까 숫자로 나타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과목 선택에 따른 결과나 성적 변화의 과정까지 보는 것이 종합전형이고 단지 숫자만 보는 것, 성적만 보는 것이 교과 전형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등급이 나보다 더 낮은 친구가 대학에 합격하는 경우가 생기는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과 전형 혹은 이제 수능 전형은 그 정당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숫자로 눈에 보이는 숫자가 좋은 사람이 반드시 붙으니까.
음.
근데 학생부 종합 전형은 어떤 개인적인 의-, 뭐 의사 의견이 반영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 단계에서 여러 사람이 봐요.
음.
이걸 절차적 정당성이라고 합니다.
아, 절차적 정당성.
예, 예. 그러니까 절차적 정당성이라는 게 이제 백 미터 달리기와 체조 경기를 비교해 보면 아실 수가 있어요.
어.
백 미터 달리기는 기록 좋은 사람 되잖아요.
그렇죠. 예.
체조는 심판이 점수를 적어서 되게 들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 나쁜 거 빼고 나머지 것을 평균을 내서 좋은 사람이 좋은 점수 뭐 이런 식으로 내죠.
예. 음.
어, 수영도 마찬가지로 이제 경영 백 미터 뭐 이런 것들은 점, 그 기록이 좋아야 되는데 다이빙은 그런 기록 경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누가 빨리 떨어지나 <laughs> 이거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심판들이 이제 성적을 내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시, 심판이 많이 필요한 경기가 어, 학생부 종합전형이고 심판이 컴퓨터만 한 대 있으면 되는 경기는 교과, 교과 전형이거나 아니면 수능 전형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아. 아. 아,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교해서 들어보니까요. 그러면은 동아리 활동, 또 캠프 참가 이런 것도 전공 적합성과 과-, 유관할까요? 무관할까요?
그 예전에는 동아리나 캠프가 관련이 깊었어요.
음.
그게 예전은 언제냐면 이천십삼 년 정도까지.
아, 칠 년 전이네요.
예, 예, 예.
예. 음.
예전에는요, 교외 활동을 생활기록부에 쓸 수가 있었고, 또 입시는 수능으로 결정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입시가 수능에서 비중이 줄어드는 거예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더 많이 뽑고.
그렇죠. 예.
어, 그리고 이제 그 교과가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동아리가 더 중요해가 아니라 교과가 더 중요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 선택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음, 예전에는 교과는 다 똑같이 학교에서 지정하는 수능 과목으로 배웠고 학생은 선택할 게 별로 없었는데 동아리는 선택을 하니까 아, 얘가 좋아하는 동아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걸 하고 싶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근데 지금 과목 선택을 해요, 학생들이. 그러면 얘는 세계사를 선택했는데 어, 얘는 경제를 선택했어. 그럼 가고, 가고 싶은 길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예, 뭐 과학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점에서 보면 학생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지를 가지고 평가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예전보다 동아리나 뭐 그 밖에 캠프 갔다 온 것이 줄어든다 이렇게 될 수 있죠.
음. 그렇게, 예.
특히 캠프는 옛날엔 생활기록부에 썼는데 지금 못 써요.
효도가 떨어지겠네요. 아, <laughs> 그렇습니다.
교외 활동 못 쓰니까. 예.
예. 정말 고등학교에서 교과 선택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는 시대가 되네요.
어, 기본적으로는 모든 영역에서 선택이 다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고등학교가 이제 교과 백팔십 단위를 하-, 하는데 이제 삼십 시간씩, 주당 삼십 시간씩 여섯 개 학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그 모든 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는 없고, 어, 자기가 진로와 맞는 과목들이 좀 있어요.
음.
근데 뭐 공대 가려면 물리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게 진로와 맞는 과목인데, 근데 공대와 공대 가려고 물리를 선택한 학생이 있는데 그 밖에 이 학생은 세계사를 했고, 뭐 이 학생은 경제도 했고, 이 학생은 컴퓨터를 했고, 뭐 그런 좀 다른 것들을 하죠.
네. 어.
그 다른 것들을 모아서 자기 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일한 나, 이게 이제 주-, 중요해지는 거죠.
음. 어. 그런 면에서 남들과 다른 차별점이 되는 또 색다른 지원자를 만들 수가 있겠다는 건데, 만일 공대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이 세계사와 심리학까지를 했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이 두 과목을 공대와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뭐 공대생이 있는데 뭐 공학적으로 어떤 뭐 새 상품을 만들어내려고 해요. 근데 세계사 시간에 배운 지식으로 각 나라 역사 문화에 맞는 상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어.
모르는 사람보다 뭐 우리한테 맞는 것만 하면 안 되잖아요. 뭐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캐나다에 맞는 자동차, 아랍에 맞는 자동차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렇죠. 다 다른 거죠. 예예.
그럼 세계사나 아니면 세계 문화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확실히 달라지게 되죠.
음. 아 네.
근데 뭐 심리학과를 갔어요. 그러면 뭐 직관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한다라는 걸 알고 거기에 맞는 그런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면에서 학생들이 다양한 것들을 배우면 되는데 같은 과에서 똑같은 것만 배워놓은 학생들을 모아놓는 것보다는 다양한 걸 배워놓는, 배운 학생들을 선발해서 다양하게 만드는 것이 더 낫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아 좀 획일적인 그런 학생들이 아니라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는 그런 학생들을 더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남들과 차별되는 색다른 지원자가 되는 거네요. 물론 뭐 전공에 대한 충분한 적합성도 보여주면서 그런 부분의 확장까지 이루어져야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그 공부를 잘하려면 그 반에서 일 등인 애를 따라가면 돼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이제 찾아가는, 스스로 찾아가는 그런 너의 길을 가라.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엔 공부하려면 남과 똑같은 거에 그래야 도와줄 수가 있어 그랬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남과 똑같은 거 하면 이 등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등이 필요 없는 시대, 이 등이 파묻히는 시대가 됐다.
아. 음.
그래서 이제 추격자에서 창조자가 되라.
아. 추격자가 아니라 창조자가 되라.
예, 선진 문화를 따라가는 사람보다는 창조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요. 이것은 지난해 시월 달에 있었던 한 오이시디 교육 컨퍼런스가 있었어요.
네.
거기에서도 이 얘기가 계속됐었어요.
어, 오이시디 컨퍼런스에도 계속 나왔던 그런 이야기들.
예, 예. 한국과 오이시디 컨퍼런스 교육부가 주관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오이시디 초청해서 컨퍼런스를 했었거든요.
음. 아, 네.
작년 시월에.
아, 그렇군요. 새 학문 세계를 만드는 창조자가 되라. 아, 중요한 마무리 말씀을 오늘 해주셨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까지 이 주에 걸쳐서 전 서울대 입학사정관이셨던 진동섭 한국진로진학정보원 이사와 함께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파헤쳐봤습니다. 이제 고등학교에 입학한 고일 학생, 또 고입을 준비하는 중삼, 이제 서서히 수시를 준비하는 고삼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오늘 함께했고요. 어, 오늘 내용이 앞으로 원하는 대학 진학과 또 꿈을 펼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해피드림 청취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해주시죠.
네, 한 말씀 하라고 하는데 두 말씀 드릴게요.
<laughs> 좋습니다. 네.
<laughs> 하나는 그 시중에서 나오는 정보들이 있는데 모든 정보는 나한테 맞는 정보가 있고 아닌 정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 기사가 나면 예를 들어 세금 관련 기사가 났다. 그러면 나한테 다 맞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뭐 소득세 얘기를 하면 어, 나는 근로자야. 그럼 가끔세만 하면 되고 연말정산하면 되는데 뭐 오월달 뭐, 뭐 내가 가서 소득세 신고할 거 없거든.
음.
뭐 그러는 고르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근데 왜 입시 정보는 안 고르세요?
아, 그러네요.
입시 정보도 나한테 맞는 정보가 있어요. 근데 스스로 판단해서 만든 정보가 뭐, 뭔지 모르실 때는 학교나 뭐 이제 지역에 뭐 대, 대구 같으면 이제 여러 선생님들 모임들이 있어요.
음. 네.
교육청에서 또 이제 진학을 지원해주고 거기다 문의해 보시면 아, 이건 나한테 맞는 거구나 아닌 거구나를 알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음, 첫 번째로는 나에게 맞는 정보를 선택적으로 보는 혜안을 가져라.
그래서 그렇죠.
이거네요.
예, 자기한테 맞는 정보가 있다.
예.
뭐 얘가 필요하면 다음에 나와서 말씀드릴게요.
음, 두 번째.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자, 두 번째는요?
예, 또 하나는 독서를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아, 독서.
예, 이제 정보를 얻는 데는 사실 이게 영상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제한적이잖아요.
네.
책은 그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주고 상상력을 기르게 하거든요.
음.
그런데 수능에서 국어 영역에 이제 제시문이 긴 게 나오는데 길어, 길어야 에이포 한 장 반이에요.
엄청 길더라고요. 에이포 한 장 반.
예, 사실 에이포 한 장 반도 안 되고 한 장 정도 되는데, 예, 근데 이제 짧은 시간에 하려니까 그 길어 보이죠.
<laughs> 한 장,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학생들이 많이 읽는 책 중에 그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이 있어요.
아, 네.
육백 페이지.
하, 두껍죠?
어, 또, 또 정의란 무엇인가.
예. 아, 네.
아, 그 책도 오백 쪽이에요. 그럼 그 오백 쪽을 다 읽고 이 책엔 뭐가 써 있었어 라고 얘기하고, 그런데 나 이게 의문이야 하고 뭐 퀘스천을 한 두세 개 좀 붙일 수 있는 학생 멋있죠.
음. 아, 멋있죠. 예.
그래야지 대학 공부를 하거든요. 어, 대학 가서 뭐 만화로 읽는 정의란 무엇인가 그러고 <laughs> 보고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근데 아이들이 독서 기록을 보면은 그 책 두 권이 항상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정의란 무엇인가? 네, 이기적 유전자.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뭐 공부,
근데 실제로 그걸 다 이해하고 적은 아이는 얼마나 될까? 근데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책을 읽으면서 음. 독서 역량 자체를 길러가야 되는 거죠.
아, 역량.
그러니까 빠르게 읽으면서 내용 파악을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길러져야 되는데, 그냥 뭐 그 손에서 책을 버리고 문제만 푸는 건 어리석다.
음. 아.
아, 더군다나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가 있어야지 그 성공하는 시대가 됐어요.
아, 읽기만 하고 끝나는 거 아니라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까지 가야 한다.
그렇죠.
음.
프린터 없는 컴퓨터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laughs>
프린터도 있어야 되고 모니터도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씨피유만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입력 장치가 있고 조작 장치가 있는데 다음 단계에서 이게 그 출력물이 나와야 되는데, 이 출력물이라는 게 그 일단 기본적으로는 글쓰기, 말하기, 그다음에 이제 동작으로 표현하는 것도 있죠.
음. 뭔가 출력이 <laughs> 아. 음. 글쓰기. 음.
배웠으면 몸짓으로, 뭐 건데 무용수다 그럼 무용으로 몸으로 보여줘야 되잖아요.
음.
이런 외부로 출력되는 출력물이 좋아야 된다.
어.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입력이 상당히 좋아야 되는데 입력의 구십 퍼센트는 독서다.
예. 독서다. 어, 그렇군요.
네.
말씀을 들으니까 정말 독서가 중요하네요. 우리가 늘 하는 얘기긴 하지만.
네, 네, 예.
예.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서요, 이사님.
어, 뭐 마지막으로 진짜 엄마가 행복한 꿈을 꾸려면 그러면 엄마가 행복해 보여야지 되고 엄마가 행복해 보이면 아이가 저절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네. 아.
아이는 엄마가 원하는 걸 하게 되는데 만약 엄마가 기분 나쁘고 맨날 찌뿌둥하고 잔소리만 하잖아요.
음.
그럼 아이도 괜히 기분 나쁘고 공부를 안 해요.
아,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렇죠.
엄마의 그런 모습들이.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보호자가 마음 편안하게 아이를 안아주고 눈을 맞춰주고 그리고 아이의 계획을 점검해주고 뭐 이런 사이에서 아이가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아이가 공부가 잘하는, 공부를 잘하는 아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시다면은 엄마가 먼저 행복해야 된다.
그렇죠.
아, 아, 마-
아이는 공부하기를 바라면서 엄마는 아이랑 수다 떨기를 좋아하면 애가 수다만 떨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마지막 말씀이 가슴을 울립니다. 엄마가 먼저 행복한 꿈을 꿔야 한다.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입시 코칭 나만 따라와 전 서울대 입학사정관이셨던 진동섭 한국진로진학정보원 이사와 함께 했습니다. 어, 말씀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이사님?
네, 네, 예, 예. 뭐 좋습니다.
<laughs> 어, 더 다른 얘기는 또 다음에 모셔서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방송된 내용은 너튜브에서 띠비도라를 검색하시면은 해피드림 카테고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로 이 코너는 계속 진행이 되니까요. 방송을 놓치셨더라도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학생들의 학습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주 동안 우리 청취자들의 해피한 드림을 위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님.
네, 네.
네, 한 곡 더 추천해 주시면서 인사할까요?
고맙습니다. 네, 뭐 우리가 인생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어, 멋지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줬던 쓰리독 나잇의 Show Must Go On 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역시 또 숨어있는 곡을 찾아오셨는데 쓰리독 나잇의 The Show Must Go On 들으면서 진동섭 이사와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